안녕하세요. 김정민입니다. 자, 여러분 좋은 하루 되고 계시죠? 18년이라는 시간 동안 전문 트레이닝을 진행하면서 운동 분야 속에서 보내온 저의 삶, 저의 생활, 저의 또 생각, 그런 어떤 부분들을 좀 결산하면서 이제 새롭게 다가오는 시대에 이 운동 분야에 어떻게 저 역시 맞추어 갈 것인가, 저 역시 발전하고 또 변화될 것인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는 영상이 지금 이제 촬영이 되고 있습니다. 아홉 번째 영상이고요. 자, 이번 영상에서는 그동안 제가 이제 18년이라는 시간 동안에 전문 트레이닝을 진행을 하면서 이제 만났던 회원님들, 저의 지도를 위해서 정말 먼 거리에서 발걸음을 해주셨던 분들이 계시는데요. 어떤 시대적인 흐름과 또는 그런 어떤 시대적인 흐름에 따라서 레슨을 받으러 오시는 분들의 어떤 거리, 정말 먼 데서도 배우러 오시는 분들이 존재했었다는 거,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이제 풀이를 하면서 앞으로는 또 어떠한 일들이 또 펼쳐질 것인가, 새로운 이제 시대에 운동 분야도 이제 많이 변화가 있을 것이고, 그러한 어떤 부분에 있어서 저는 또 어떻게 또 맞춰서 저 역시도 변화가 돼야 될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아홉 번째 영상이고요. 제가 JM WORKOUT 유튜브 영상이라고 해서 이 유튜브 채널을 2016년도에 JM 워크아웃이라는 타이틀을 걸고 이제 많은 분들에게 동작 자세가 아닌 그 이상의 수준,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는 수준의 웨이트를 여러분들이 알게 되고, 또 그러한 것을 지도하는 극소수의 실제 전문가를 알아보게 되고, 또 그들에게 지도를 받아서 실제 질적 수준이 높은 웨이트의 어떤 교육을 통해서 목표를 이루고, 반대로 그러한 어떤 전문성이 없는 동작 자세 모양을 알려주는 수준으로 PT를 진행하고 있는 그러한 트레이너들이 전문가 행세를 할 수 없는, 전문가 행세를 하지 못하는 그러한 어떤 제대로 된 운동 분야를 만들기 위한 노력으로 2016년도에 이제 JM WORKOUT 유튜브 영상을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유튜브 채널에 동작 자세 알려주면서 몸이 좋은 트레이너들이 동작 자세 알려주면서 이렇게 하면 된다, 될 것처럼 이야기하죠. 근데 여러분들이 따라하면 안 되죠. 몸 좋은 사람이 얘기하면 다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결국은 뭐예요? 다 똑같습니다. 동작 자세 모양을 알려주죠. 모양을 알려주던 트레이너들이 바글바글했던 유튜브 속에서 수염이 나고 별로 이렇게 멋지지도 않은 어떤 사람이 동작 자세, 모양을 따라하면서 느낌만 따라다니는 그런 행위가 아니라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해야 한다. 16년도 여름에 그런 영상들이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많은 분들이 아, 내가 동작 자세, PT를 받았어. 결국 모양만 알려주는 것만 받다가 끝났어. 그래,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는 수준을 배워야 되겠구나. 그래서 실제로 JM WORKOUT 유튜브 영상을 기반으로 하는 전국에서 발걸음을 해주시는 세미나 워크아웃이 진행이 되었고요. 지금 현재 코로나 때문에 일시적으로 약간 중단되어 있는 또 세미나, 이런 부분들, 그리고 실제로 세미나에 와서 다수를 위한 교육 좋다. 그런데 좀 더 전문적인 지도를 저에게 받기를 원해서 저에게 개인 트레이닝을 받고자 발걸음을 해주신 분들이 계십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기 전부터, 저는 아주 오래전부터 제 네이버에, 저의 이제 개인 블로그에 제가 지도한 회원님들의 방대한 자료와 데이터를 올리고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는 것에 대해서 가슴 운동은 가슴으로, 이런 어떤 게시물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유튜브 영상을 시작하기 전부터도 저는 뭐 스튜디오를 하기 전부터도 벌써 서울과 경기도 오가면서 프리랜서 퍼스널 트레이너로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고 계셨고요. 유튜브를 시작하기 전에도 저에게 이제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는 것을 배우려고 선수육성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다 레슨이 진행이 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이제 동작 자세가 아니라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는 수준의 웨이트를 지도하는 지도자들에게 그러한 수준의 지도를 받아야 된다라는 것을 이제 알려드리니까 세미나, 워크아웃 좋아. 근데 다수를 위한 과정이야. 전문성이 낮을 수밖에 없겠지. 그래서 저에게 이제 1대1로 지도를 받기 위해서 발걸음을 해주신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그 전에는 서울 지역이나 가까운 경기도에서 지하철이나 승용차 운전을 해서 저에게 레슨을 받으러 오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제가 유튜브 하기 전에도 멀리서 저를 찾아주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그 멀리라는 기준이 제가 운영하고 제 이름을 걸고 제가 지도하고 있는 저의 스튜디오에서 글쎄요, 1시간 거리, 1시간 반 거리, 한 요 정도였단 말이에요. 그런데 2016년도에 이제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전국적으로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저라는 존재가 전국적으로 알려지게 되고, 또 동작 자세가 아닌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는 수준에 대한 것을 이해하는 소수의 분들이 저의 전문성을 알아보시고 본인들이 거주하는 지역에서 저와 흡사한 트레이너들을 찾아보다가 못 찾겠어서 저에게 지도를 받으러 오신다. 이렇게 해서 오셨었어요. 그래서 16년도에 이제 유튜브를 시작하고 나서 동작 자세가 아닌 이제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는 수준을 지도하는 저의 지도를 받기 위해서 부산에서 방학 때 서울 친척집에 올라와서 방학 2, 3개월 동안 저에게 이제 근육 사용을 배우고 간 학생, 또 이제 전역을 앞둔 간부가 또 저기 멀리 경남에서 올라와서 또 지도를 받고 간 부분, 그리고 울산에서 보디빌딩 선수 육성, 이제 체육관도 운영했던 경험이 있으시고 몸도 성장을 했지만 발전이 없고 자신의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는 수준이 아니라는 것을 인지하고 이제 저에게 지도를 받기 위해서 울산에서 왕복 10시간이 훨씬 지나는 시간입니다. 울산에서 저에게 지도를 받기 위해 매주 일요일마다 올라오셨던 분이 또 계시고요. 그리고 저기 수원, 인천, 그리고 성남, 과천, 그리고 안산, 교포분이신데 이제 우리나라에 이제 일을 하러 오셔서 안산에서 일을 하시면서 또 저에게 이제 지도를 받으러 오셨던 분도 있고, 멕시코에 거주하시면서 틈날 때마다 이렇게 한국에 들어오실 때마다 또 저에게 근육 사용하는 것을 배우고 가시는 분도 계셨고, 일본에서 들어오셨던 분도 있고, 중국에 계시다가 이제 한국에 나오면서 저에게 지도를 받기 시작해서 바디 프로필 목표로 이제 지도를 받다가 보디빌딩 선수 육성 과정으로 이제 목표가 업그레이드가 돼서 지도를 받고 계신 또 분도 계시고요. 남양주에서 오신 분, 뭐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저라는 존재가 이제 전국으로 알려지면서 정말 먼 곳에서도 발걸음을 해주셨습니다. 그만큼 이것은 저에게 큰, 큰 의미가 있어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뭐냐? 저는 동작, 자세, 모양을 알려주는 수준의 트레이너가 아닙니다. 그런 수준은요, PT가 아니에요. 그건 퍼스널 트레이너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모양 알려주는 게 무슨 전문성이 있습니까? 여러분이 책 보고 따라하는 거, 영상 보고 따라하는 거, 그거 돈 내고 가서 PT라고 해서 모양 알려주는 거 따라하면서 엉뚱한 근육으로 하고 있는 거, 그거는 전문성이 없는 겁니다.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는 수준의 트레이너다. 저는 제가 18년이라는 이 시간을 보내오면서 헛되이 보내지 않았구나. 저의 전문성을 차곡히 쌓아왔구나. 수준이 있는 트레이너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었고, 제 스스로 저의 삶이 틀리지 않았다는 부분에 감동을 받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어려운 것을 싫어한다. 동작, 자세, 뭔가 흥미있는 어떤 그런 것에 익숙해져 가는 시대였지만 유튜브가 대중화가 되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유튜브를 보기 시작했죠. 하지만 유튜브라는 플랫폼 자체가 무료입니다. 공짜죠. 뭔가 무료로 영상을 시청하고 무료로 뭔가 좀 해보려는 분들이 많습니다. 유튜브 보는 분들 중에는 그런 분들이 거의 대다수예요. 그럼에도 그 유튜브라는 매개를 통해서, 개체를 통해서 저의 전문성을 알아보고 그냥 제가 하는 말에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저 사람에게 가면 저 사람이 하는 말 그 이상의 뭔가가 있겠구나라는 것을 알고 큰 이해를 하고 실제로 또 너무 먼 거리에서 저에게 지도를 받으러 오셨었단 말입니다. 저로서는 제가 살아온 저의 지도자로서의 저의 발걸음이 틀리지 않았고 많이 성숙돼 있구나. 진짜 전문가가 되어 있구나. 그리고 또 저를 알아봐 주시고 찾아주신 감사한 회원님과 제자분들, 그리고 현재도 지도를 받고 계신 감사한 분들이 계시죠. 18년이라는 시간 동안에 정말 많은 트레이너들이 이 운동 분야를 떠나는 것을 봤습니다. 전문성을 만들지도 못하고 만들려고 해도 능력이 없어서 사라지고 다른 분야로 가고, 저에게 와서 또 전문 트레이너가 되고 싶다고 해도 알려줘도 하지도 않아. 알려주는데 하지도 않아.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려고 해. 정말 많은 사람들이 트레이너가 되고자, 트레이너로서 도움을 받고자 왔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들과 다른 말로만 하는 노력이 아니라 진짜 노력을 했고, 회원님들이 해주시는 말에 귀를 기울여서 문제를 문제로 인지할 수 있었고, 그 문제들을 해결해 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하다 보니까 동작 자세가 아닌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는 수준, 과학적인 공식이 적용돼서 실제 몸의 변화까지, 몸의 모든 근육을 컨트롤할 수 있으니까 전체적인 비율만 고려할 수 있다면은 보디빌딩 선수 육성까지 진행이 가능한 거예요. 재활까지 가능하고. 그런 수준의 트레이너가 된 겁니다.
18년이라는 시간 동안에. 자, 18년이라는 시간 동안에 저에게 지도를 받았던 회원님들, 그리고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제가 전국적으로 알려지면서 유튜브 영상을 기반으로 하는 세미나나 워크아웃에 오셨던 감사한 분들, 그리고 그것을 넘어서 저에게 실질적인 지도를 받았던 또 감사한 분들, 그리고 지금도 또 지도를 받고 있는 감사한 분들, 유튜브를 보지 않고도 저의 블로그를 보고 저의 지도 전문성을 알아보시고 또 지도를 받고 있는 분들, 또 지도를 받았던 분들, 정말 감사한 분들이 계셨습니다. 전문 트레이너로서 보내온 18년이라는 시간, 운동 분야에서의 18년, 그 시간들, 저의 삶과 생각을 돌아보면서 결산을 하고 앞으로 이제 다가오는 새로운 시대에 이 운동 분야 속에서 저는 어떠한 노력을 해야 될 것인가. 수준 높은 WEIGHT TRAINING을 알아보는 분들은 분명 존재합니다. 그런데요, 수가 점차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타까운 부분이지만 이제 어린 세대일수록 수준 높은 질적 수준이 높은 웨이트를 하기보다는 어려운 것보다는 약간 흥미 위주의 쉬운 수준, 뭔가 그런 흥미 위주의 어렵지 않은 어떤 교육 형태를 추구하는 그런 세대이기 때문에, 또 그러한 시대적 흐름이기 때문에 수준 높은 지도를 받으려는 분들이 분명히 줄어들 겁니다. 그런데 제가 유튜브 영상, 지금 촬영하는 이 영상도 마찬가지죠. 어려운 것을 싫어하고 쉬운 거, 흥미 위주의 뭔가를 배우고 따라해서 하려는 분들에게 제가 그렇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해야 됩니다라는, 암만 떠들어도 듣지 않는 그런 분들에게 제가 이야기를 계속 할 것인가? 그러면 JM WORKOUT 유튜브 영상, 제가 지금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어필하고 싶어하는 것은 무엇인가? 포커스, 포인트가 무엇인가? 바로 중간에 계신 분들입니다. 동작 자세는 약간 아닌 것 같고 뭔가 있는 것 같은데 내가 영상으로는 만족하지 않아. 뭔가 내가 실제 지도를 받아야 되는데, 이렇게 고민에 생각을 하는 분들, 그분들에게 방향성을 제시하는 그러한 역할과 그것을 알아보고 세미나 워크아웃이나 또는 저에게 전문적인 트레이닝을 받고자 발걸음을 해주셨을 때 그러한 오프라인 과정에서 더욱 제가 발휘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발휘해 드리는 그러한 지도자로서의 어떤 삶을 이제 살아가려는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다가오는 새로운 시대에 이제 모든 운동 분야뿐만 아니고 모든 분야가 변화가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모두 느끼고 계실 겁니다. 여러분이 몸을 담고 있는 각 다양한 분야 속에서도 벌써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죠. 자, 여러분들이 취미로서 어떤 몸의 변화를 위해서 건강과 외관적인 변화를 위해서 발걸음 해주시는 이 운동 분야도 많은 변화가 있고요. 앞으로도 있을 겁니다. 자, 그 흐름 속에서 저는 더욱 전문가로서 전문가를 알아보고 찾아주시고 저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분들에게 저의 능력치를 100%, 110%, 100% 이상으로 발휘를 해서 도움을 드리는 그러한 삶을 이제 살아가려고 합니다. 18년이라는 시간 동안에 진행해온 전문적인 트레이닝과 운동 분야 속에서 어느덧 제 나이는 이제 지금 12월이죠. 이제 한 달이 지나면 45입니다. 45, 40, 부록을 넘어서 이제 40 중반 접어듭니다. 운동 분야에 오래 있었다고 해서 전문성이 생기는 건 아닙니다. 꾸역꾸역 어떻게 붙어서 생존해온 트레이너들도 있으니까요. 전문성 없이. 저는 다른 하루하루를 보내왔습니다. 저의 개인 블로그를 보시면 아실 겁니다. 하루에도 한 달에도 1년에도 엄청난 양의 블로그 게시물을 올리고 있습니다. 홍보 때문에요? 아니요. 제가 지도한 저의 회원님들에 대한 데이터를 저는 쌓아놓습니다. 저의 삶을 기록한 거예요. 그게 바로 간접적으로 홍보가 되는 거죠. 자, 다르게 살아온 다른 수준의 트레이너, 저를 알아봐 주시고 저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분들, 진짜 도움을 요청하는 분들, 실제 노력을 하는 분들, 말로만 노력하는 분들이 아니고요. 실제 노력을 해주시는 그런 분들에게 더욱 헌신하는 그런 이제 삶을 새로운 시대에 이제 새로운 운동 분야에 맞추어서 저 역시 노력을 할 겁니다. 다음번 또 영상에서 여러분들 또 찾아뵙겠고요. 자, 9번째 영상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김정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